여러분 즐거우세요? 함성 소리 질러! 네, 오늘 전 국민이 함께하는 광복 칠십 년 국민대합창 나는 대한민국, 저 엑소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정식으로 인사 먼저 드릴까요?
아, 네.
네.
자, 하나, 둘, 셋, 야! 뭐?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대국민이 함께하는 만큼 저희 엑소도 정말 영광스럽고 뜻깊은데요.
네.
여러분들 오늘 밤 즐겁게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웃으세요!
네. 또 저희가 이제 또 어, 오늘 광복 칠십 년이잖아요. 그래서 또 저희가 특별하게 그 으르렁 무대를 기아 타이거즈 분들과 함께 했는데 저희가 또 사실 준비한 곡이 하나 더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그 곡은 어, 아까는 굉장히 멋있는 파워풀한 남자분들과 함께 했으면은 이번 무대는 아주 아름다운 여자분과 함께 어, 한번 어, 무대를 한번 꾸며봤는데요.
네.
네, 뒤로
저로 뒤로 들어가서 한번 맞아드릴까요?
예.
맞아볼까요?
네. 네, 여러분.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빙판계의 여왕, 또 피겨계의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또 불리기도 하죠.
네, 좋아요. 네.
네, 정말 궁금한데요. 수호 씨 알고 계시나요?
네, 그 이상의 수식어가 필요 없습니다. Kim Yuna 씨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네, 저희도 이제 앞으로 나가볼까요?
네.
네, Kim Yuna 씨,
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네.
지금요? 완전 행복합니다.
어, 정말 행복하신 거 맞나요?
정말 행복합니다. 행복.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엑소도 어, 많은 분들과 함께 있으니까 정말 행복한데요.
네.
행복하니까 오늘 다 같이 마지막 곡 행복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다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불러요.
번도 난 너를 잊어본 적 없어. 오직 그대만을 생각했는 걸. 그럼 너는 뭐야? 날 잊었던 거야. 지금 내 눈에서 눈물을 흘러 배신감. 널 찾아갈까 생각했어. 난 잘 모르겠어. 이 세상이 돌고 있는 지금 난 너밖에 없지. 할 말이 없어, 할 수도 없어, 눈물도 없어, 눈물도 없어. 네 앞에 서 있는 날 바라봐. 널 위해 살아있는 나.
시간이 왔어요. 그대 앞에 있어요. 두려움에 울고 있지만
주었어요. 그대 내 손 잡아줘. 함께 해준 그대에게 행복을. 눈 감고 그대 그려요. 어서 그대 찾아줘. 날 밝혀주는 빛이 보여. 영원한 행복을 놓칠 순 없죠. 그대라 보이나요? 나를 불러줘요. 그대 곁에 있을 거야. 너를 사랑해.
함께해요 그대와 영원히.
내가 너를 잊어본 적 없어. 오직 그대만을 생각했는 걸. 그럼 너는 뭐야? 날 잊었던 거야. 내 눈에서 눈물을 흘러 배신감. 왔어요. 그대 내 손잡아요. 두려움을 떨고 있지만
눈물을 닦아주었어요. 그대 내 손잡아줘. 일어날 거야.
함께 해준 그대에게 행복을. 눈 감고 그대 그려요. 그대 찾았죠. 빛이 보여. 영원한 행복을 놓칠 순 없죠. 그대 나 보이나요? 날 불러줘요. 그대 곁에 있을 거야. 너를 사랑해.
저 파란 새들이 전해주는 행복이라는 건
늘 우리 곁에 가까이 있는 거죠.
있을 거야. 너를 사랑해.
함께해요 그대와 영원히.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아.